왼쪽 눈을 잃어버린 하마 얘기로 계속 가겠습니다. 그치? After a while, 잠시 뒤에, 잠시 후에, 얼마 뒤. After a while이 숙어로 됐지? 얼마 후에 라는 뜻입니다. After a while, for a while과 동의어고요, 친구들. 문장 맨 앞, 컴마 자리, 부사 자리 잡혀 있습니다. The river 강이요. Become, became, clear 주격 보어죠. 다시 맑아졌습니다. 깨끗해졌어요. Clear라는 단어 잡아주시고요. 단문의 이 형식입니다. Hippo는 can, could, see 볼 수 있었지. River bottom이야. Bottom이 바닥이야. 밑바닥, 강바닥을요. Hippo와 강바닥은 다르니까 단문의 삼형식입니다. 자, hippo가 shouted 소리쳤습니다. Shout, shouted, shouted. Look, 봐봐. It is 그것이 my left eye 내 왼쪽 눈이야. I'm so happy. 나 정말로 행복해. 네, 큰 따옴표니까 내버려 두겠습니다. Hippo는 look at 봤대요. Crocodile을 look at을 서술어로 보시면 그치? 단문의 삼형식이지만 and가 있죠. 그리고 말했습니다. 중문이지만 큰 따옴표 있었죠. Crocodile, you are right. 네가 옳았어. Right이 옳은. 반대말은 wrong, 틀린. 그치? 형용사. Crocodile은 smiled 웃었고요. Swim 잡았지. Swam 됐죠? Swam. 오케이? 잡아야죠. Swam. 오케이? Swam away. 수영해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중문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하마의 왼쪽 눈 찾기에 대한 개념에서 우리는 과거에 대한 내용들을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Right의 어휘 좀 볼까요? 옳은, 정확한, 오른쪽의. 그래서 여기서 right은 옳은, 맞은 뜻이. 그래서 동의어 좀 쓰면 얘들아, 영영사전 보면 correct, correct 됐지? 옳은, 맞은 이런 느낌입니다. Correct. 알겠죠? 그 다음 오른쪽에 부사는 정확히, 즉시, 명사는 권리, 오른쪽 등에 대한 어휘 꼭 확인해 주세요.